그러면 얘를 예쁘게 풀면은 누가 돼야 돼? 얘가 돼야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정리를 해보시면요. 어, 삼의 x 플러스 a를 제곱했더니 b가 되더라. 그러면 삼이 이항되면요. x 플러스 a를 제곱하면은 삼분의 b가 되더라. 그래서 x 플러스 a라는 값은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삼분의 b입니다. 아, 근데 각각을 루트를 씌우는 게 좋겠네요. 루트, 루트. 그러면 플러스 마이너스 유리화 루트 삼, 루트 삼을 곱하면 삼분의 루트 삼비가 되는 겁니다. 그리고 요 a가 넘어가는 거죠. 그러면 x는 마이너스 a 이렇게 넣, 되는 거겠네요. 아, 그러면 이거랑 이거랑 같아야 되겠네요, 지금. 그쵸? 어, 이 값하고 이 값이 같아야 되니까 어, 그러면 누구랑 누구랑 같아야 돼? 마이너스 a가 삼이어야 돼. 마이너스 a가 삼이어야 돼. 그러면 a는 마이너스 삼이 되면 되겠고요. 어, 그 다음에 아, 이거 통째로 보는 게 좋겠다. 그치? 어, 그러면은 이렇게 쓰는 게 더 좋을 것 같네. 어, 얘가 이 삼이라는 값은 그러면은 어떻게 쓸 수 있냐면 요, 요, 요 통째가 지금 루트 이가 되는 거죠. 그쵸? 아, 그래서 이렇게 쓰자. 그러면 이만큼이 루트 이가 돼야 되는 거죠, 지금. 자, 이만큼이 얼마가 돼야 돼? 어, 루트 이가 돼야 됩니다. 그래서 이쪽으로 이항되면 루트 삼비가 삼 루트 이가 되네요. 그래서 양변 제곱할 거예요. 루트를 구하기 위해서 양변 제곱하면 여긴 삼비가 되는 거고 제곱하면 구 곱하기 이가 돼서 십팔이 되네요. 그쵸? 근데 다시 삼으로 약분돼야 되죠. 우리가 b값 찾는 거니까요. b값이면 삼, 삼. 그래서 b값은 육이 되겠네요. 그래서 b값은 육. 자, a 더하기 b를 했죠? a 더하기 b는 삼이네요.